저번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던 인덱스 카드인데 요즘에 열심히 적어보고 있습니다. 지금 17과목 중에서 정리를 한 거는 3과목 정도밖에 안 됐지만 지금 열심히 적고 있어요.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더 적으면서 살을 덧붙이면서 이제 할 예정이고, 국시 같은 경우는 확실히 약간 한 번에 많은 양을 공부하기도 하고 이렇게 목차를 한 번에 볼 수 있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인덱스 카드의 장점이 이렇게 공부할 때 침구학 과목에 이제 단원이 뭐가 있나, 두명부, 경간, 수근관, 주관절, 척추, 요추, 고관절, 슬관절 이렇게 목차를 먼저 큰 틀을 알고 나서 큰 틀 중에서도 이제 견관절에 있는 질병이 뭐뭐가 있고 그 질병에 해당하는 내용이 뭐가 있는지 이렇게 연결시키는 방식으로 공부를 하면 좀 크게 크게 세세하게 이제 숲을 먼저 보고 나무를 채워나가는 느낌으로 공부를 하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지금 인덱스 카드를 열심히 만들고 있습니다. 이런 느낌의 옷이 없었어서 그런지 저는 좀 만족 중이고, 사이즈는 M 사이즈를 샀거든요. 근데 좀 남녀 공용이라 그런지 조금 크긴 한데 약간 박시하게 입는 스타일이 좀 좋을 것 같아서 저는 좀 크게 사봤습니다. 약간 이렇게 후드로 <laughs> 이렇게 입어도 좋을 것 같고, 오늘은 이제 카페로 공부하러 가거든요. 그래서 이제 시험 공부하러 카페 갑니다. 공부 잘하고 올게요. 짜잔. 먹겠습니다. 맛있겠다. 야호. 어? 예쁘다.
오늘 소개드릴 공부용품 및 사무용품 추천은 바로 쿡테크 이 보조 배터리입니다. 너무 귀엽지 않나요, 여러분? 이렇게 귀엽고 핑크핑크하고 예쁜데 기능도 되게 좋아가지고 정말 잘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. 이 쿡테크 보조 배터리가 2024년 독일 레드닷 디자인 어워드에서 수상하는 그런 영예를 얻을 정도로 미감 좋기로 유명한 그런 보조 배터리예요. 빼빼로데이를 맞이해서 할인 프로모션도 진행 중이니까 설명란과 댓글 링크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짠!
맛있겠다.
Level 1.
두 분은 너무 열공이어서. 미안, 미안. 이렇게.
어렵음. 나 이러 그러게.
옆에 너무 더러워졌어. 좀 치워야겠다 이제.
응, 치워.
지금 왜 이렇게 쓰레기가 되냐 지금.
아하하.
말해야지.
싫어, 싫어.
공기 멘트 좀 넣으세요.
어. 싫어. 대청소를 완료하고 있습니다. 조금 바꿔봤고요. 살균 같은 걸 좀 뿌려야겠어요. 잠을 못 잘 수도 있잖아. 아닌가?
말차도?
어, 말차도 밀크티랑 비슷하게 카페인이 좀 있어.
아 진짜?
응.
말차 괜히.
갈까요?
네.
쿵치풍이야? 너무 예쁘다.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야. 맛있게 먹어야지. 야호. 맛있겠다. 문어. 나는 자몽.
나는 오래.
완전 푸짐하네.
너무 많아.
맛있겠다. 헉, 맛있겠다. 팥빙수.
아. 찌.